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한형기입니다. 작년에 쌍둥이를 낳으시고 1년간 육아로 많이 지치면서 우울증이 생겼고 좀 더 심해지고 있으신가 봅니다. 산후우울증은 출산 후 4주에서 6주 사이 동안 우울감이나 의욕저하, 무가치함, 죄책감 등을 경험하게 되면서 일상생활에서 기능 저하를 초래하게 됩니다. 주변 및 사회로부터 격리되어 있거나 자신을 지지해줄 자기 편인 사람들이 없는 경우, 월경전 증후군이나 우울증 과거력이 있었던 경우, 양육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경우에 산후우울증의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 상담하신 내용으로 보아 출산 이후 쌍둥이를 육아하느라 육아 스트레스도 커서 우울증이 더 심해지는 요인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심한 우울감으로 이를 중심으로 불안감, 불면증, 무기력감, 집중력 저하, 자존감의 상실, 죄책감 등으로 일상생활에 필요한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우울감이나 불안, 긴장으로 인해 육아를 하거나 일상생활을 할 때 지장을 주게 되는 문제가 발생되고 자살이나 죽음을 생각하는 심각한 정도라면 반드시 한의원에 방문하여 치료 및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우울증이 있는 환자분의 체력과 정신력, 뇌 기능을 잘 회복시키고 뇌 스스로 자신의 우울한 감정과 스트레스를 적절히 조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한의학적 진찰법인 망문문절, 사진법을 통해 환자의 체질과 장부 기혈 상태를 확인하고 기타 심리검사, 평가 척도 검사, 뇌기능 검사, 신경인지 검사, 스트레스 검사 등을 병행하여 우울증의 원인과 심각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정확히 판별한 후 구체적인 치료 방법을 결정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